사이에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미치겠다. 왔다! 20m! 와, 집에 가고 싶어요. 한 시간 만에 이만큼 잡으신 거잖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세영이도 벌써 들어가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이벤트로 진행하려. 비가 너무 많이 오고 한치 패턴을 늦게 찾아가지고 생각보다 마리수를 많이 못 잡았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서울 가기 전에 오늘 하루 더 배를 타기로 했습니다. 생활낚시강님께서 독배로 나가신다고 해서 어제 사용했던 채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에 젖었어요. 약간 비린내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삼봉도 이렇게 감겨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더 수월하게 채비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요즘 대세라는 번쩍번쩍해. 케이무라 우럭에 케이무라 장어포. 죽이네. 오늘은 한수 배우러 왔습니다. 자, 오늘의 동출은 바로바로 유명 유튜버인 생활낚시강님과 함께 왔습니다.
와,
그렇게 잘하신다고 오늘 한수 배우고 가겠습니다.
그냥 조금 합니다. <laughs> 아, 제가 한 수 배워야죠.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세영이 화이팅! 오늘 사용해볼 장비는 로드프로덕션 제품입니다. 스피닝 오모리그 전용으로 나온 거라서 이거 로고가 완전 명품 같아요. 이카메탈 로드는 다크문, 이것도 로드프로덕션 제품입니다. 지금 이렇게 두 가지 한치 전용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생활낚시강님이 영상 올리자마자 사실 완판돼가지고 저도 다행히도 어떻게 건질 수 있었어요. 오늘은 유진조호 타러 왔는데 이 배에 저희 11명 탔거든요. 배가 엄청 커요. 깜짝 놀랐네. 오늘은 비는 안 오는데 너울이 조금 있어요. 섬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리마다 한치 먹물 뺄 수 있는 공간이랑 쿨러가 놓여 있어요. 한치 잡으면 여기서 먹물 빼고 이쪽으로 데려와서 비닐에 담아줄 겁니다. 자, 이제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저도 거의 안 가고 있습니다.
오모리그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직 집어등 켜지기 이전이라서 바닥권으로 해볼게요. 세영아! 낚시해야지. 멀미하세요? 생낙강님 하나 잡아주세요. <laughs> 가보자. 어저께는 폴링에 물어가지고. 열심히 하셔야죠.
때는 차량을 빼면 안 돼요. 분명히 잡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시작할 겁니다.
한 마리 잡으면 시작하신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걸 바로 노련미라고 하는데.
<laughs> 노련미. 조금 있으면 집어가 될 겁니다. 밤새도록 낚시해야 되니까 체력을 잘 분배해야 돼요. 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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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laughs> 첫 캐스팅에 바로 나왔습니다. 여기다가 놔서 먹물을 빼고 쿨러에 넣겠습니다.
이제 나중에 제 트럭에
오늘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왔다! 와, 바닥에서 물었어. 있다, 있다!
이제 조금씩
방금 하나 더 잡았거든요. 케이무라 우럭 하나 드릴까요? 근데 사실 생활낚시광님이 만드신 애기거든요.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털어넣고 지금 아직 바닥권에서 좀 나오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어제보다 고기가
퍼플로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저 머리에 걸렸어요.
생낙강님 잡았는데 아, 너무 싫다. 이건 왜 있는 거예요? 한치, 내 소중한 한치 빠졌어요.
같이 빠졌어요.
아, 속상하다. 이런 해초들이 너무 떠다니고 있어가지고 한치가 빠지기도 하고 막 그래요. 어우씨, 저리 가라. 아, 진짜 심하네. 쓰레기 같은 것도 떠내려오고 물 위에 막 온갖 게 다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이건 진짜 쓰레기 같은데. 미치겠다. 오잉? 아, 쓰레기 같은 거 건 거 같은데. 오잉? 한치네? <laughs> 이 쓰레기들 틈에서 한치를 잡았습니다.
그런 거 오지 말.
제가 되게 수심 위에 있었고 쓰레기가 너무 많이 떠다녀서 당연히 쓰레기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치였어요. 아, 다행이다. 그 와중에 잡았어. 왔다라말 틈도 없습니다. 쓰레기를 피해서 한치를 잡아내야 돼요. 원래는 저 집어등이 끝나는 지점까지 캐스팅 해가지고 잡으면 제일 좋은데 지금 위에 너무 쓰레기가 많이 떠 있어서 그렇게 하면 100% 걸릴 것 같아요. 20m! 왔다람! 짠!
그 사이에 지금 좀 보이고 있는
이 안에 한치가 들어있진 않을까? 아, 여러분, 저 쓰레기 잡았습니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너무 떨려요. 아, 아무것도 없네. 아, 아무것도 없네. 이거는 내 쓰레기 봉투 해야겠다. 여기다 놓고 여기다 이제 제 쓰레기를 모으겠습니다. 와, 큰 거 잡았습니다. 피딩입니다. 열심히 해야 돼요.
나옵니다. 지금 10에서 25 사이.
한치는 피딩 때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대박! 와!
오, 뭐야? 씨알도 9m.
가만히 있어도 무는구만!
약 15m에 하나.
여러분, 저 방금 화장실 갔다가 바나나 우유 마시고 사람들한테 핫식스 나눠주고 왔는데 한치가 잡혀있네요. <laughs> 가만히 있어도 한치가 잡히나 봅니다. 차곡차곡 쌓여가는 한치들 먹물을 빼면 바로바로 쿨러에 넣어줍니다. 세영이 히트!
18m, 22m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커플룩이야? 이거 애기랑 옷이랑? 맞아요. <laughs> 세영아, 무슨 일이야? 연달아가지고 엄청 잡네? 세영이 손맛 좀 보는데 <laughs> 나도 보라색 옷 입고 올 걸 그랬나봐. 지금 바람이 꽤 많이 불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막 불고 라인이 왼쪽으로 막 뻗치기 시작해서 한 대는 여기다가 좀 올려놓고 한 대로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25 물었.
사람이 잘 잡는 걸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케이무라 퍼플로 바꿔보겠습니다. 옆에서 세영이가 케이무라 퍼플로 너무 많이 잡고 있어서 저도 뒤처질 수 없습니다.
나이스.
여러분 지금 이거 10m에서 잡았거든요. 아, 한치가 드디어 수면 위까지 떠올랐나 봅니다. 이거지! 원래 이렇게 한치가 좀 높은 수심으로 올라오면 느나느나 하면서 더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여태까지는 계속 바닥권에서 잡혀가지고 진짜 힘들었는데 드디어 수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느나느나 하면 돼요.
내가 졌다, 내가 졌어.
<laughs> 세영이 12m.
세영님 11m.
우와! 신난다!
여보세요? 어, 옆으로 100m.
생낙강님! 1타 2피! 지금 반응 좋은 세네 dropper 두 개 딱 달아놓으셨네요. 축하드려요. 오, 모처럼 또 입질! 예! 왜 삼봉 안 쓰세요?
아, 저는 삼봉도 좋아하는데 마음을 조금 놓으면서 한다고 해야 되나?
아, 긴장감.
그래서
대단하다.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방금 잡으신 거 삼봉 안 쓰신다고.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거 뭐예요? 이렇게 주셨으니까 한치 20마리 더 복 받으실 겁니다.
아유,
왓썹 카페에서 주셨대요. 네, 왓썹 카페 생활낚시광님 거 아니에요?
모두의 것이죠.
그럼 요거는 생활낚시광님 돈인가요?
그럼요.
잘 먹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아, 대박이다. 세영이 대단하다. 제주도 와가지고 3일 동안 배 타고 있는데 피곤해요. 눈도 빨개졌어. 아, 이 조그만한 놈이 퍽 치는 걸 느끼고 챘는데 너무 작네요, 진짜. 지금 입질이 약간 뜸한 타임이라서 수박 에기로 바꿔봤는데 바로 한 마리 물었습니다. 얘는 방생해줄게요.
오, 좋다.
사이즈 괜찮은 거 모처럼 나왔습니다. 얘는 회 뜨면 3인분은 되겠구만. 와, 얜 진짜 괜찮다. 왔다람! 올려보세요. 와! 근데 저랑 똑같은 애기네요. 혹시 제가 옆에서 잡는 거 보고 바꾸셨나요?
카피도 실력이라고 배웠습니다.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짠! 제 발 사이즈랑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생낙강님 또 삼봉을 쓰셨네요. 삼봉 안 쓰신다고 아까 전에.
아, 네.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삼봉 쓰시고 갑자기 한치가 많이 생긴 것 같는.
아, 네.
여러분, 이 삼봉의 장점이 뭐냐면 액션 같은 경우는 dropper가 더 잘 나오긴 하는데 삼봉은 지금처럼 자리를 비워도 애들이 요거 장어포 뜯어먹으면서 기다려줍니다. 조금 느슨하게 낚시할 수 있어요. 아싸리! 대박! 사이즈 괜찮은데? 이거 핑크 이카메탈에도 반응 되게 좋거든요. 추천!
후루루루루. 지금 엄청 후두둑 쳐요. 이제 들어가서 잘까 하면 한 마리가 나오고 또 잘까 하면 한 마리가 나와서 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나오는구만. 아까 피딩 때 얘네들 다 사라졌었는데 집에 갈 시간 되니까 다시 등장했습니다. 와, 저거 잡으면 손맛 진짜 장난 아니겠다. 얘네 피해가지고 낚시하는 게 오늘의 미션이에요. 새벽 5시인데 선장님이 집에 갈 생각이 없어요.
아, 여기서 권한될 것 같습니다.
생활낚시광님은 어디 간 거야? 어? 아니 어디 다녀오셨어요? 뭐예요 이게 다?
한 시간 동안 그냥 선장님이랑 노가리 한다고.
1시간 만에 이만큼 잡으신 거잖아요. 대단하다.
이쪽 자리가 이상하게 집어가 안 돼.
<laughs> 자리가 안 좋았던 걸로 이 손은 문제가 없었다.
손에 대해서 의심을 좀 하고 있었어.
고생하셨어요. 드디어 입항한다. 세영이도 벌써 들어갔거든요.
아닙니다.
드디어 간다. 마지막에 피딩 와가지고 진짜 많이 잡았어요. 아, 너무 힘들다. 지금 선장님 풍 올리고 계시는 와중에도 여기저기 막 한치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제 제발 멈추세요. 집에 가고 싶어요. 열정이 대단합니다. 입항하는데 해가 떴습니다. 와, 진짜 힘드네요. 항구 도착했습니다. 완전 해 떴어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피곤하다. 따라라따따. <laughs> 입항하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선장님께 손질 맡겼거든요. 드디어 택배가 왔습니다. 과연 얼마나 들어있을지. 따라라따따. 오, 깔끔. 뭐야? 완전 깔끔. 완전 완전 깔끔. 우와, 이렇게 오네? 진짜 포장 잘 돼서 오네요. 좀 사이즈 되는데? 오, 대박. 얼리는 거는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얼리고 선물하는 거는 진공 포장해서 선물하겠습니다. 혹시나 물기 나올까봐. 이렇게 진공 포장해서 선물하겠습니다. 이래야 수분기 없이 좀 더 오래 갈 것 같아요. 이렇게 진공 포장해가지고 친구들에게 선물해주겠습니다. 배달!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무사히 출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제가 생활낚시광님께 로드를 선물 받아서 최근 한치 출조에는 계속 로드프로덕션 제품을 사용해봤는데요. 이게 진짜 좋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생활낚시광님 카페에서 판매를 시작하자마자 동시에 80대가 모두 완판됐다고 합니다. 올해는 더 이상 생산 계획이 없고 이제 살려면 내년에나 사야 된다고 들었는데 로드프로덕션 대표님께서 제 구독자님들을 위해 딱 두 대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이벤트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제 아마 같은 제품은 내년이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구입에 성공하신 분들은 진짜 좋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잘 구입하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10만원대 낚싯대였는데 토레이 T1100을 사용한 제품이고 후지 가이드를 사용해서 만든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은 한치가 톡 치기만 해도 이 손에 느껴질 만큼 감도가 굉장히 좋고 휨새도 되게 잘 나와가지고 한치 로드는 감도랑 휨새 이렇게 두 가지만 만족하면 진짜 사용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한눈으로 한번 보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낚싯대를 휘어봤습니다.
오모리그 rod, bait reel 이카메탈 로드입니다. 한치가 물면 이렇게 쑥, 꾹, 꾹, 꾹 이렇게 흔들려요.
이게 이카메탈대 같은 경우는 거치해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휘면 한치가 걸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생활낚시광님 카페에서 전체 품절된 제품 두 가지를 오늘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참여를 원하시는 모든 분은 왔다람을 포함해서 응원의 댓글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한 미션이 있는데 고정 댓글에 있는 로드프로덕션 몰에 들어가셔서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정 댓글에 있는 네이버 폼까지 작성해주시면 끝! 6월 23일까지 모집하고 24일날 바로 추첨해서 커뮤니티에 올려드릴 예정이니 꼭 구독 누르셔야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버튼 누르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모리그 스피닝 로드 같은 경우는 멤버십 참여자에서만 추첨을 할 예정이고요. 이카메탈 로드로도 사용할 수 있고 베이트 오모리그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이 베이트 로드는 전체 참여자분들 중에서 추첨할 예정입니다. 제 구독자님들께서는 아무도 놓치지 말고 모두 참여하셔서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배송비가 드는 것도 아니고 이제 시장에서 올해는 더 이상 구할 수가 없는 낚싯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요즘 제가 한치 컨텐츠를 좀 유난히 많이 올리고 있는데 중간중간 다른 촬영도 계속 했거든요. 근데 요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편집을 못하고 있습니다. 얼른 편집해서 주 2회씩 마구 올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